안녕하세요. 하이G 채널의 하이지입니다. 아, 여러분, 제가 이 첫 번째 이제 편입 관련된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제가 운영하던 블로그를 우연히 들어가 봤는데, 어, 편입 관련해서 몇 가지 글을 안 썼었어요, 사실. 근데, 음, 질문이 댓글로 주셨었는데, 그리고 또 쪽지로 질문 주신 것도 있었는데, 어, 제가 미처 모르고 못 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고, 어, 이렇게 뒤늦게나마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편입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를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첫, 이, 어, 편입에 대한 이야기와 관련해서 먼저 이제 왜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다라고 했는데, 이어서 이제 계속 내가 왜 편입을, 아, 제가 왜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는 이제 지금 이제 고려대학교 가정교육과를 다니고 있고요. 그 전적대학교 전공이랑 고려대학교 가정교육과랑은 사실 저는 동일 계열이긴 하지만 전공명 자체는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이전 전적대에서 교직이수를 해서 이제 교사로, 가정교사로 일할, 일을 할 수가 있었고, 그렇게 일을 하던 와중에 이제 교직이수만으로는 너무 한계를 느끼기도 하고, 제가 이 일을 계속 하, 하고 싶다면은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배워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이제 다시 대학을 오게 되었어요. 대학원을 갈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면접 때 그 질문을 받기도 했고요. 저는 근데 어떻게 답변을 드렸는지는 좀 더 이제 면접 때, 면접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답, 이야기를 하겠지만, 음, 저는 대학원보다는 학부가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학부에 입학을 하게 되었고요. 음, 지금까지는 사실 전공을 많이 들어보진 못해서 조금 잘 모르겠지만, 네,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사실 고려대에 온 목적이, 음, 가정교육과와 관련해서는 가정교육과에 대해서 확신이 있어서 가정교육과로 지원한 것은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교직을 계속 할지 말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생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정교육과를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 저, 정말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이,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조금이라도 그분께 도움이 되고 힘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 물론 이제 편입을 준비하시는 다른 모든 분들께도 도움이 되면은 정말 저는 너무너무 영광이겠습니다. 사실 이 유튜브 채널은 저의 얘기를 그냥 주절주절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목적도 어느 정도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들을 이제 활발하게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스스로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점을 궁금해 하시는지 이런 여러분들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 편입 카페를 다시 가입을 했어요. 편입 후기로, 수기를 올리려고 이제 가입을 했다가 어, 너무 이제 광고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이제 탈퇴를 다시 했었는데 오늘 다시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편입생일 때는 편입 카페나 이런 거를 이용을 하지 않았었어요. 합격하고 난 이후에 알았고 그만큼 편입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제 고려대학교 가정교육과에 합격을 할 수 있었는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씩 이 영상을 통해서 차근차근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왜 편입을 준비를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것도 이제 가정교육과 관련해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차근차근 이제 좀 더 편입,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한테 적용될 수 있는 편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내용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